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가사를 묵상하면서 전심으로 다시 한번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예수께 데리고 와 어루만져 주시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그들을 꾸짖었습니다. 예수께서 이것을 보시고 노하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아이들과 같은 사람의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진실로 말한다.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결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고는 어린아이들을 꼭 껴안아 주시며 손을 얹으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 말씀 예린이라는 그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요즘에 이 아까 우리가 예린이라고 한 것처럼 리니, 리니, 리니가 많습니다. 주린이, 헬린이, 코린이 등등 이렇게 의미하는 바들이 너무나 많은데 이 의미들이 무엇일까요? 제가 한번 조사해봤는데 이 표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뭐 부, 어, 부적응했다, 뭐 빨간색 원들이 부정적인 의미예요. 이 육십사 퍼센트가 나와 있고요. 긍정적인 게 삼십육 퍼센트밖에 없습니다. 이 리니라고 단어를 붙이면은 부정적으로 우리가 이, 이것들을 쓰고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아직 너는 잘 몰라. 좀 더 배워서 어른이 되어야 해. 더, 서, 더 성장해야 해. 라는 의미가 이 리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질문해 보겠습니다. 진짜 어른이 되면 좋을 것 같으신가요? 여러분은 어른이 빨리 되고 싶으세요? 어른이 되면 무엇이 좋을까요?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거? 뭐 이런 거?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른은 무엇일까요? 신앙에 있어서 진짜 어른이 되어간다, 진짜 성숙해져 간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그냥 교회 출석만 막 해가지고 연수만 채우면은 성숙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질까요? 저 모태신앙으로서 저 벌써 교회 출석하신 삼십사 년이 됐는데 제가 진짜 어른이 되었을까요? 전혀 아니죠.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깊어지는 것, 그것이 우리 성숙의 기초입니다. 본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사람, 삶을 살아야 이 성숙의 표지가 나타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아시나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열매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씩 하나씩 맺으며 나아갈 때 우리가 우리가 성숙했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에 있어서 어른이 되고 성숙해진다는 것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서 그 사랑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진짜 성숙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주님과 더 친밀해지고 사귐을 갖고 그것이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이 메시지는 의미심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일 수도 있는데 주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귀중하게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바로 이 어린아이들과 같지 않으면 결단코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까지 말씀하실 정도로 주님은 어린아이를 통해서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고자 합니다. 먼저 제자들의 태도와 예수님의 언급에서의 갈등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어린아이를 사이에 두고 예수님과 제자들의 긴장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딱 잘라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는 귀한 존재입니까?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린아이는 정말 귀한 존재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물어볼 때 우리는 어린아이가 귀한 존재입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편하게 대답할 때요. 어느 사회, 어느 시대에도 그렇지만은 어린아이는 귀한 존재로 여겨집니다. 유대 사회에도 그랬습니다. 어린아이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선물이자 보증이었습니다. 얼마나 어린아이가 귀했습니까? 그러나 그 사람들이 실제 삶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하는 태도는요, 선물이자 보, 보증처럼 말은 하지만 그렇게 여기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유대인의 사회에서조차 어린아이가 그다지 존중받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어린아이라는 그 의미는 약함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많이 본 친구들은 아시겠지만 과부와 가난한 자, 병든 자와 어린아이, 이렇게 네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단어들은 사회에서 언제나 약한 자를 상징했습니다. 여기에 어린아이가 빠지지 않았어요. 어느 사회나 어린아이를 존중한다, 선물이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른들이 가장 크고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 전통이고 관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유대 사회에서는요, 어린아이가 열두 살이 되어 율법 교육을 받기 전까지는 종교적으로 너는 신앙적으로 아직 미숙한 자야 라고 이렇게 취급했어요. 사회 변두리 집단으로 취급된 것이 그때 유대 사회였습니다. 우리 사회도 아닌 것처럼 그러지만은 행동이 신중하지 못한 사람이 있으면 우리는 이렇게 언급합니다. 언제 어른이 될래? 라고 이야기해요. 이 말은 아직 그 사람이 아이 같다는 것이며 아직 완전히 성숙하지 않았다라는 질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이는 언제나 모자란 것, 갈 길이 먼 사람이라는 그 뜻으로 우리에게 사용되고 있어요. 그러고 보면 예수님께로 다가오던 그 아이를 제자들이 꾸짖은 이유를 우리는 어느 정도 그냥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이런 제자들을 꾸짖, 꾸짖으셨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그리고 십 장을 보면요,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예수님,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안아주시고 축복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행동을 유심히 보면요, 매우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이런 행동, 안아주시고 축복하시며 하는 그런 모든 행동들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이 어린아이를 하나님 나라의 중심에 세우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행위들을 통하여서 어린아이는 어른의 주변에서 어른의 중심으로 위치가 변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가치의 전환입니다. 어린아이는 어른의 부속품이 아니라요, 어른이 보고 배워야 할 선생의 위치에 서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아주 혁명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 사건이 전혀 감동이 없죠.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이 당시의 유대인들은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가지고, 가지고 있는 가치, 추앙받는, 경배하는 그 가치는 오직 힘이었습니다. 강한 것이 선이고 약한 것이 악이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렇기에 아버지의 힘이 최고이고 절대적 권위를 가지고 있었어요. 단편적인 예를 들면요, 딸, 그리고 장애아, 그리고 병든 아이는 노예로 팔아버리거나 그냥 죽일 수도 있는 권한을 그 아버지라는 존재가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의 분위기에서 아이가 어른의 중심에 선다라는 것은 엄청나게 혁명적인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부장적 권위주의가 판을 치던 그 시절에 이 일이 가능하게 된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가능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이렇게 존중하신 의도는 무엇일까요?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인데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어린아이의 중요성은요, 어린아이만이 갖는 특징 때문입니다. 어른은 아이를 생각할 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항상 모자람, 미성숙, 미완성을 떠올립니다. 따라서 어린아이는 어른의 가르침을 통해서 더 자라야 하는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전제 때문에 어른은 언제나 항상 어린아이를 가르치려 들고요, 억압을 해서라도 자신의 가치관이나 심지어는 습관까지 자신이 편하게 생각하는 쪽으로 만들어갑니다. 어른은, 어른은 이런 사람이에요. 편하고 익숙한 것이 진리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본인은 자신의 이런 습성과 습관을 생각하지 못해요. 내가 이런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여기에서 소위 세대 간의 갈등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갈등에서 승자는 언제나 누구죠? 어른입니다. 왜죠? 나이와 연륜과 힘 등 모든 것을 어른이 쥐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주님은 어른들을 향하여, 이런 어른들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이 어린아이와 같지 않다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어른들이 아이를 존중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른들이 도대체 여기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여러분, 나는 어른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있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죠. 생각이 굳어진 사람, 내가 그런 사람이라면 내가 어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른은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어른은요, 위기 속에서 얻을 것과 잃을 것을 금방 계산해요. 여러분, 나이에 따라서 어른이 아니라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얻을 것과 잃을 것 이런 계산이 빠르다면 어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엇을 보아도 금방 견적이 나오는 사람, 어른일 가능성 높아요. 어른은 남의 말을 그대로 믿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해석하려 듭니다. 이런 사람 어른일 가능성 높습니다. 그러나 어린아이들은 어떻죠? 다릅니다. 아이는 언제나 사람의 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 합니다. 물론 요즘 아이들이 얼마나 영약한지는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아이를 그렇게 만든 탓도 어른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주님의 말씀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처럼 있는 그대로 단순하게 믿지 않고서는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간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주님은 우리가 맑은 마음과 단순함을 어린아이에게 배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진무구하게 말씀 그대로 깨끗하게 받아들이는 그 심성, 그 마음을 배우라는 거예요. 아이들의 삶 그 자체를 여러분 보십시오. 저에게도 다섯 살과 세 살짜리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은 맑은 눈을 하고 저에게 다가옵니다. 놀아달라고요. 아주 가까이에서 들여다보십시오. 그들의 맑은 영혼이 느껴집니다. 어르면 웃고 화난 척하면 울려고 하는 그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서 배워보세요. 작은 것을 주어도 좋아하는 그 아이들의 모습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야, 나도 너 때는 그랬어 라고 하지 마세요. 꼰대 됩니다. 진짜 어른 되는 거예요. 아이가 우리처럼 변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아이들처럼 순수해져야 됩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어린아이의 모습, 마음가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순수하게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 그냥 안기면 끝나는 겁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사랑을 누려요. 예수님과 영원한 생명을 누립니다. 성령님께서 그 일들을 우리에게 가능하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사귀어 보면 압니다. 여러분, 남자친구, 여자친구 사귀어본 친구들 알죠? 뭐 헤어졌든 뭐 했든 사귀었을 때 한번 기억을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더 깊고 풍성한 만남, 그 만남을 갈망합시다. 그 마음이 바로 어린아이의 마음입니다. 오늘도 그리고 일주일도 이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하나님 품 안에서 안겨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순수함이 도대체 어디로 가버렸을까요? 주님, 우리에게 순수함을 허락하시고 깨끗한 그 말씀을 우리가 깨끗하게 받아 누리는 청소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이번 주 암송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실로 말한다. 누구든지 어린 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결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마가복음 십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생각해 보기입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나의 마음이 어떠할 때 순수한가요? 여러분은 어떨 때 제일 순수하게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부모님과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나는 누구와 또한 무엇과 깊이 사귀고 있습니까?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 좋습니다. 한번 솔직하게 부모님과 나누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충만하심과 위로하심의 역사가 판교소망교회 청소년부 공동체에 속한 모든 이들의 위에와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선교 사역을 묵묵히 감당하시는 선교사님들 위해 항상 함께 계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